제발 자리 제발. 오! 와, 자리 좋다. 잠깐만. 자, 이제 우리 팀 투토스이기만 하면 돼. 오! 우와! 야, 이건 진짜 오늘 뭔가 이거 신의 계신가? 아니, 우리 팀 토렌덤인데 투토스가 나와? 저 입구 막고 저의 필살기 빌드 한번 가보겠습니다. 바로 바로 원 커맨드 베스트 배틀 브르죠 개봉박두 가봅시다. 아니 와 오늘 운이 좀 좋네 자리랑 종족이 이게 무슨 일이야? 질럿하다가 견제 하나가 제이콥 캐논. 하다가 마커노형까지 레스고. 자 배틀 한번 바로 가볼게요, 여러분. 일단은, 일단 투토스라서, 음, 좋아요. 일단은, 압박이 그렇게 거세지 않을 것 같고요. 상대, 상대가. 일단 적그도한명 있고. 일단 저그가 많으면 은 무조건 뭔가 이런 전략을 할때요 여러분. 무조건 좋긴 합니다. 왜냐면, 이런 좀 중후반 뭔가 빠르게 가는 전략 같은 경우는. 초반에 벙커, 뭐, 혹은 뭐, 캐논, 뭐, 이런 거를 몇 개를 짓느냐에 따라서 속도가 차이가 많이 나가지고 방어 타워를 뭐, 당연한 얘기지만 많이 안 주면 안 줄수록 훨씬 더 빠르고 좋죠. 그죠? 투토스인가? 아, 뭐 세시토스. 자, 한시도 한번 서치 한번 가볼까요? 오, 저프테. 자, 택배를 타면서. 오. Good job, g 하나 더 투입시켜, 하나 더 투입시켜. 벌처도 하나 일단 찍어볼까요? 벌처, 벌초... 일단 벌처가 있으면 상대 입장에서도 사실 뭐 패스트 배틀은 워낙 이게 좋은 빌드는 아니다 보니까 그렇게 예측하기는 어려울 것 같긴 하거든요, 여러분. 뭐 입구 박은 테란을 보면 보통은 뭐 투탱크 디락뭐 이런 거를 이제 예상을 하고 플레이를 하지 일반적으로 뭐 배틀을 빨리 간다 뭐 이런 거는 예상하기가 좀 어렵기 때문에 일부러 이거 벌천을 하나 보여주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바로 사이언스 퍼시 밑돌 올리고요. 그리고 지금 여기서, 어, 지금 보시면요, 여러분. 지금 페스트 배틀이 오히려 지금 좀 나쁘지 않을 수도 있는 게, 한시가 지금 테란이잖아요, 여러분? 테란이면, 택테전은 오히려 배틀크루저가 또 좋기 때문에 이거 진짜 나쁘지 않을 수도 있어요. 오늘 뭔가 전체적으로 운이 좀 좋은데 자리랑 정조군이. 1, 이1 뚫는다, 뚫는다. 오, 야, 오, 야, 오, 조심해. 오! 여기는 이제 코어, 오케이. 자, 이제 뭐다크는 상대가 그렇게 빠른 건 아니니까 우리 뭐 터렛은 나중에 올려도 될것 같고요. 여러분 이제 돈을 좀 모아볼게요. 배틀 찍을 준비해야 됩니다. 그리고 한 시간 여기서 한번 튀어 나왔다는 거는 지금 납시비가 아니죠, 여러분? 납시비였으면은 저못 튀어 나왔죠. 하나라도 더 아껴서 이제 드랍시으로 운영을 할 거기 때문에 나왔다는 것도는 드랍식도 대비를 안 해도 될것 같긴 해요 그냥 배틀만 찍으면 될것 같습니다 배틀... 아까 캐리어는 5분, 50초에 나오긴 했, 아 5분 30초에 나오긴 했는데 배틀은 살짝 더 걸리네요 여러분 한 그래도 6분... 6분 한 10초쯤 나오려나요? 한 6분 10초쯤? 아닌가 더 걸리겠다 한 6분 30초 걸리겠다. 조심, 이거 6배럭인가보다 한시. 메딕 방금 뭔가 몸빵 세우려고 했었던 것 같은 약간 그런 움직임. 야마토 업그레이드 일단 하고요, 여러분. 여기는 템카이브. 로버틱까지는 한번 볼수 있으면 좋겠는데. 6분 30초에 나 6분 30초. 자, 요거는 일단 안 보여줄게요. 조심 보라돌이 형 나랑 같이 한시 가자 배틀 갈게 한시 입구로 상대 근데 오히려 이거 소모한게 좀 좋은데 자, 배틀 좀만 더 찍고요, 여러분. 6배력이었나봐요, 한신은. 어, 형은 센 대기. 배틀 보면 이제, 이제 큰일 났죠? 제가 한번 밀어 보 도록 하겠 습니다. 배스 찍을 소주 한 장님 슈퍼 채팅 2,000원 e p o r t r e p o r 랜 Report. 가능한 o 요 잠시만요. 오와와와와와 와와오 아와와하하하하야 둘째 도망자 신세가 되다니 복사에 대야 스킨 한 번만 좀 달아주자 0번, 9번 아, 여러분 아시죠? 배틀은 실질적으로 데미지를 주진 못하긴 했지만 약간 상대로 할끔 어? 약간 좀 벌써 배틀이 약간 요런 효과를 주는 거 아니겠어요? 여러분 스타 포트 좀만 더 늘려보고 한한 한 부대 아니야. 한한 한 부대까지는 그래도 약간 모아서 가는 게 얘네가 시너지가 좀 좋지 않을까 싶긴 합니다. 여러분, 오케이, 오. 아, 어? 드랍이다 아웃시영 드랍간다 와우 대기가 뭐야 항공모함 등장 오히려 기회다 이거 빨간불 나오면 7시에 특배기를 날릴 기회야 어, 나갔다. 한시 마무리 갑니다. 아홉시 <laughs> 여기 다 했는데 내가 일곱시 마무리한 척 <laughs> 한시는 근데 여러분 그래도 1인분은 우리가 해야 되지 않겠어요 한시 1인분 하러 갑니다 여러분 1인분은 합시다 덮가분 해야죠 수영 아토스 아직 안 나갔네 자난 yeah. 아직 고프다 Good day. 자, 솔직히 이번 판에 임피형이 확률 뭐냐고, 이번 판? 약간 팀원 응원 정도? <laughs> 우리 이수영님 2,000원 도원또 감사해요. 근데 이게 여러분 나쁘지 않긴 해요. 배틀이 또 상대가 이 마음이 또 급해진단 말이지. 배틀 보면. 조마조마해지잖아. 그래도. 이거, 이거, 이거 그거다. 너, 너 그리잖아, 이거. 굴략 업그레이드다, 이거. 오케 이 만화가 150짜리가 4방? 네 4방이면은 네 안깨질것같은데 우리 버비님 아이고야, 우리 또 2,000원 응원 감사드립니다, 버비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넵. 오, 야, 우리 한시영 APM 좀 높았네?